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사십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사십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모압이 나 주를 거슬러 자만하였으니 모압에게 취하도록 술을 먹여 마침내 그가 토하고 그 토한 것 위에 뒹굴어 스스로 조롱거리가 되게 하여라. 모압아, 이제까지는 네가 이스라엘을 조롱거리로 삼지 않았느냐? 네가 이스라엘을 말할 때마다 너는 마치 이스라엘이 도둑질이나 하다가 들킨 것처럼 머리를 흔들며 조롱하지 않았느냐? 모압 백성아, 너희는 성읍들을 떠나서 바위 틈 속에서 자리를 잡고 살아라. 깊은 협곡의 어귀에 불안정하게 둥지를 틀고 사는 비둘기처럼 되어라. 우리는 모압이 교만하다는 소문을 들었다. 모압이 매우 교만하여 우쭐대고 뻐기며 오만하고 거만을 떤다는 것을 우리는 들었다. 나 주의 말이다. 나는 모압의 교만함을 안다. 그의 자랑도 허풍뿐이며 그가 이루었다는 일도 거짓말이다. 그러므로 내가 모압 때문에 통곡하고 모압의 모든 백성을 생각하여 애곡하겠다. 길헤레스의 주민을 생각하여 슬피 울겠다. 십마의 포도나무야, 나는 야셀을 생각하여 우는 것보다 너를 생각하여 더 많이 울고 있다. 너의 덩굴은 사해를 건너 야셀에까지 뻗어나갔다. 그런데 파멸시키는 자가 너의 여름 과일과 포도송이에 밀어 닥쳤다. 모압의 과수원과 옥토에는 이제 기쁨도 사라지고 즐거움도 사라졌다. 술틀에서 포도주가 사라졌다. 환호성을 지르며 포도를 밟던 사람도 없고 그들의 외침은 더 이상 즐거운 환호가 아니다. 헤스본과 엘르알레에서 부르짖는 소리가 야하스에까지 들린다. 소알에서부터 호로나임에 이르기까지, 다시 거기에서 에글랏셀리시야에 이르기까지 모두들 아우성을 치고 있다. 니므림 샘들도 메마른 땅으로 바뀌었기 때문이다. 나는 모압의 산당에 올라가서 신들에게 제물을 살라 바치는 자들을 완전히 없애버리겠다. 나 주의 말이다. 그러므로 나의 마음이 모압 때문에 슬픈 소리가 나는 피리처럼 탄식하며 나의 마음이 길헤레스의 주민 때문에 슬픈 소리가 나는 피리처럼 탄식한다. 모압이 남겨놓은 재물이 사라졌기 때문이다. 과연 모압 사람들이 모두 머리털을 밀고 수염을 자르고 손마다 상처를 내고 허리에 굵은 베를 걸치고 있다. 모압의 모든 지붕 위에서 슬피 우는 소리가 들린다. 모압의 모든 광장에서 슬피 우는 소리가 들린다. 나 주의 말이다. 내가 전혀 마음에 들지 않는 그릇처럼 모압을 깨뜨려 버렸다. 어쩌다가 모압이 이렇게 망하였는가? 그들이 통곡한다. 어쩌다가 모압이 이렇게 수치스럽게 등을 돌리고 달아나게 되었나? 이처럼 모압은 자기의 모든 이웃에게 조롱과 놀라움의 대상이 되어버렸다.
나 주가 말한다. 보아라, 적이 독수리처럼 날아와서 모압 위에 두 날개를 펼칠 것이니 성읍들이 점령당하고 산성들이 함락당할 것이다. 그날에는 모압 용사들의 마음이 해산하는 여인의 마음과 같이 공포에 사로잡힐 것이다. 모압이 주를 거슬러 자만하였으니 이렇게 멸망하여 다시는 나라를 세우지 못할 것이다. 모압 백성아, 무서운 일과 함정과 올가미가 너를 기다리고 있다. 나 주의 말이다. 무서운 일을 피하여 달아난 사람은 함정에 빠지고 함정에서 기어나온 사람은 올가미에 걸릴 것이다. 내가 모압 백성에게 징벌을 내리는 해가 오면 내가, 내가 이런 징벌을 그들에게 내릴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도피하는 자들이 기진하여 헤스본 성벽의 그늘 속에 머물러 선다 해도 헤스본 성 안에서 불이 나오고 시혼의 왕국에서 불꽃이 뿜어나와서 모압 사람들의 이마와 소란 피우는 자들의 정수리를 살라버릴 것이다. 모압아, 너에게 화가 미쳤다. 그모스 신을 믿는 백성아, 너는 이제 망하였다. 마침내 네 아들들도 포로로 끌려가고 네 딸들도 사로잡혀 끌려갔구나. 그러나 훗날에 나는 사로잡혀간 모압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하겠다. 나 주의 말이다. 모압을 심판하는 말씀이 그치다. 아멘. 우리는 토요일부터 모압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모압 족속은 롯의 딸들이 벌인 근친상간 행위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모압이라는 이름부터가 아버지의 소생이라는 뜻입니다. 남편의 소생이 아니라는 것을 뜻하는 되게 음란한 이름이죠. 모압 족속의 시작이 이렇게 악해서였던 것일까요? 모압 족속은 그 역사 속에서 시종일관 악한 편에 서서 이스라엘을 대적하며 살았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왼손잡이 사사 에훗의 시대 때 이스라엘을 점령했던 민족이 바로 이 모압 자손이었습니다. 그때 왕이 에글론이었죠. 모압 왕이 에훗이 에글론을 죽임으로써 이스라엘은 겨우겨우 독립합니다. 이후 모압 백성은 솔로몬 왕을 타락시키는 이런 영적인 공격에 성공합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을 보시면 모압 여자와 결혼한 솔로몬 왕이 무려 하나님의 거룩한 도성인 예루살렘에 모압의 신 그모스를 위한 산당을 세워주기도 합니다. 이후 나중에 북이스라엘의 요람 왕이 모압을 정복하고 다스립니다. 그러다가 열왕기하 삼 장을 보시면 메사라는 모압 왕이 이스라엘을 무찌르고 다시 독립을 쟁취합니다. 제가 이렇게 모압과 이스라엘의 관계에 대해 굵직굵직한 사건들만 여러분들에게 나열해봤는데, 이런 사건들 말고도 분명 이 둘 사이에는 더 많은 혐오와 적대의 분위기가 흘렀을 것이 분명합니다.
이런 모압에 대한 하나님의 감정은 이상하게도 그런데 굉장히 복잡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압은 무조건 나쁜 놈, 이렇게 평면적으로 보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분명 모압은 나쁜 놈이 분명한데, 분명 모압은 이스라엘의 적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적임이 분명한데, 오늘 말씀 삼십일 절을 보시면 하나님은 모압을 위해 슬퍼하십니다. 삼십이 절을 보면 하나님이 무려 우십니다. 대적 모압을 위해서 말이죠. 물론 하나님은 냉정하게 자신이 하실 일들도 말씀하십니다. 내가 반드시 너희를 심판하겠다. 너희는 죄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진노의 말씀이 무-, 물론 메인인 말씀입니다. 하지만 정말 충격적이게도 사십칠 절에서 하나님은 모압 민족의 회복까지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예레미야뿐만 아니라 아모스, 스바냐, 에스겔 등등 여러 선지자들을 계속해서 모압으로 보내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신경을 쓰시고 기억하신다는 거죠. 이런 하나님의 행위를 통해 우리가 엿볼 수 있는 하나님의 감정은 무엇일까요? 놀랍게도 애정입니다. 이 첫 시작부터 끝까지 악한 것뿐만인 악한 것뿐만 가득한 이 모압에게 하나님이 애정이 있으시다는 겁니다. 왜 그러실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예전부터 그 이스라엘 계통의 민족들도 아끼셨습니다. 이스라엘의 계통이라고 하면 이스라엘 족장들로부터 나와서 이스라엘과 친척 관계인, 친척 관계인 그런 나라들 말이죠. 예를 들어 하나님은 인류 최초의 살인자인 가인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그와 친히 언약을 맺으셔서 그를 지키시고 그에게 민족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에서도 그냥 마냥 버려두지 않으시고 이스마엘도 그냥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그들에게 민족을 지키, 주시고 그들을 지키십니다. 신약에서도 하나님은 예루살렘에 성, 성령님을 보내시면서도 얼마 있지 않아 사마리아에도 성령님을 보내시는 것을 하나님은 잊지 않으셨습니다. 이 모든 민족들은 원래 하나님의 언약 안에 속해 있던 사람들이었고 계속 언약 자손으로 머물 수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언약 속에 거하기를 거부하고 교회를 나가서 교회를 핍박하는 자들이 된 사람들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 언약 속에 잠시 머물렀던 이 자들을 사랑하시고 애정으로 지키셨다라는 겁니다. 왜 그렇게 근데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났고 결국에는 교회를 대적하는 자손이 되었을까요? 특히 모압 백성들은 이스라엘이 점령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스라엘 안에 섞일 수 있었던 그런 민족입니다. 그리고 율법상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그네를 돌봐야 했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신 자기의 비전, 즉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에 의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장 나라의 역할을 해야 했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자기가 가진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 안으로 자기 나라에 속한 사람들을 품어야 했습니다. 특히 모압은 완전 이방인도 아닙니다. 그들은 이스라엘과는 친척 관계에 있던 민족입니다. 모압 백성들은 하나님을 아예 모르는 사람도 아니고 족장들의 피가 섞여 있는 민족이며 이스라엘도 그걸 잘 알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스라엘 안에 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제사장의 나라에 속하면서 그 성전 가까이에 살면서 아, 하나님이 나를 여기로 부르신 이유가 있구나, 이렇게 이스라엘에 섞이지, 섞였던 그런 역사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무엇이 있었다는 것입니까? 내가 이 나라에서 반드시 독립하겠다. 내가 이 나라를 반드시 탈출하겠다. 마음먹고 마침내는 그 독립을 이루고 나중에는 이스라엘과 대항해서 싸웠다 라는 역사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모압이 이스라엘 안에서 어떤 사랑이나 선한 것도 경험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교회에 들어와 봤는데 교회도 세상처럼 똑같이 억압하고 작복하고 정치질하고 잔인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 이십칠 절에서처럼 모압은 이스라엘이 조금만 넘어지고 어려워지면 자기 친척 이스라엘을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실컷 조롱하는 것입니다. 야, 그렇게 하나님의 선민이라 뻐기던 너희들 꼴 좋구나 라고 말이죠. 이런 모압을 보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하나님이 모압에게 미안할 필요는 없지만 불쌍하다고 느끼셨지 않았을까 저는 생각해 봅니다. 이스라엘의 죄 때문에, 즉 교회의 타락 때문에 상처받은 이 민족을 마냥 정죄만 할 수는 없으셨던 것이죠. 물론 정죄하셨지만 그것만 할 수는 없었다는 겁니다. 이런 복잡한 감정이 오늘 모압을 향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목소리 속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특히 이들이 그냥 이방인이 아니라 한때는 언약 안에 거했던 잃어버린 자손들, 잃어버린 자녀들이라는 점이 더 가슴 아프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상황을 우리에게 빗대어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신약의 이스라엘, 즉 교회로 부르셨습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제사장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원래 우리에게 주신 역할은 제사장적인 역할, 즉 죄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역할이라는 겁니다. 이걸 다시 이스라엘에게 빗대서 생각해 보면요, 원래 이스라엘이 보여줘야 했던 모습은 쇄국 정치가 아니라는 겁니다. 유대 혈통을 지키자, 이방인들로부터 섞이지 말고 유대 혈통을 지키자. 물론 그것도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만 그것만 전부가 아니라 오히려 죄된 이방 나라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것이 이스라엘의 역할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제사장 나라가 주변 나라들에게, 특히 완전히 남도 아닌 자기 친척 나라 모압에게 선한 것을 주기는커녕 오히려 폭력을 주고 차별을 주고 억압을 줬더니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주변에 있는 죄인들이 교회를 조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믿는다더니 별거 없구나, 똑같구나, 오히려 우리보다 더 하는구나. 여러분, 혹시 우리가 같은 조롱을 세상으로부터 받고 있진 않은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터전 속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직장과 학교와 가정 등등 우리는 사람들 속에 살아갑니다. 그곳엔 분명히 우리에게 속한 모압이 있습니다. 내가 제사장적인 역할을 보여줘야 하는 대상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세상과는 다른 구별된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차별이 아니라 구별입니다. 제사장이 그냥 세속적을, 세속적인 옷을 입고 제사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어떤 옷을 입습니까? 항상 깨끗한 옷, 목욕을 하고 정돈된 모습을 보여줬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도 모압과 같은 우리 이웃들 앞에서 경솔한 언행이나 악한 모습을 씻어버리고 선한 것을 보여줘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항상 사람들 앞에 바보가 되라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처럼 정정당당하게 맞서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게 당당하게 맞서서 받는 조롱은 우리가 오히려 감사하게 여겨야 합니다. 아, 내가 이렇게 세상으로부터 조롱받다니 하나님이 나를 쓰고 계시는구나, 나를 사용하시는구나. 우리는 이렇게 그 조롱을 영광으로 받아들이며 감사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런 영광된 조롱이 아니라 우리가 잘못해서, 우리가 악해서 받는 조롱에 대해서는 우리는 회개해야 합니다. 어서 돌이켜서 제사장직을 회복해야 합니다.
우리를 통해 세상을 구원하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지금부터 회개하고 돌이켜서 이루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 있는 모압은 누구입니까? 우리가 그 모압 앞에서 보여줬던 우리의 행실들을 돌아보면서 자세를 가다듬는 시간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세상 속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은혜샘물교회 성도님들이라는 제사장 여러분, 여러분이 맡은 영광스러운 사명 끝엔 반드시 영원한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심으로써 모압을 위해 눈물을 흘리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우리 귀한 거룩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실 땐 나의 모압을 생각하며 기도합시다. 하나님, 신약 속에 회복된 이스라엘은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를 마음에 품으며 나아갔습니다. 저 역시 회복된 이스라엘로서 이 귀한 복음을 내 안에만 고여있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터전 속에 믿지 않는 자들, 모압 같은 자들에게 흘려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주위 사람들의 악한 모습을 보였다면 용서하여 주시고 이 시간부터라도 뻔뻔하게나마 선한 삶을 회복하고 죄에 빠져있는 사람들을 하나님께 인도하는 제사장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매주 월요일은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교육부서들마다 지금 여름 특별 활동을 진행 중인데 이 특별 활동들이 그냥 지나가는 시간이 아니라 아이들이 우리의 뒤를 잇는 세대의 교회로서 잘 자라나는 계기가 되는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후에 개인 기도하시고 오늘도 담대하게 세상 속으로 나아가서 선한 것을 흘려보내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합시다.